자, 하늘보좌 환상 오늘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보좌 앞에 수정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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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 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시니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자, 사도 요한은 지금 뭘 보고 있죠? 보좌 주변에 있는 네 생물에 대해서 지금 아, 그 환상을 지금 보고 있죠. 자, 이 네 생물의 형상은 무엇으로 되어 있습니까? 사자, 송아지, 또 사람의 모습, 그리고 날아가는 독수리와 같다고 지금 요한이 기록을 하고 있죠. 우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구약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디에서 우리가 아, 이 네 생물을 발견할 수가 있나요? 아, 그렇습니다. 바로 연, 어, 에스겔서 일 장에서 우리가 읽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에스겔이 본 환상은 아, 죄악으로 가득 찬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영광이 그발강가에 있는 에스겔에게 찾아오시는 것을 우리가 목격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서 지금 그 보좌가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바벨론 땅으로 이동해 오는 것을 본 것이죠. 그러니까 바벨론 땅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영원히 버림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망만으로 가득 찬 이 포로된 땅에서 에스겔을 통해서 놀라운 환상을 보게 된 거죠. 그것은 이스라엘을 떠났던 하나님이 포로된 바벨론 땅으로 그분의 백성들 곁으로 이동하고 있는 그런 환상을 본 거죠. 그러니까 에스겔은 어, 어, 이동하는 성전을 본 것이고 움직이는 보좌를 본 것입니다. 바로 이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에, 네 생물을 목격을 하고 있죠. 자, 이 네 생물의 모습이 어떤 신학적이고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그 정확한 의미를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 다만 이 네 생물의 모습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묘사되어 있는 그 적그리스도의 특성과는 대조적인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십삼 장에는 어떤 모습으로 기록, 기록, 기록되어 있나요? 바로 표범, 곰의 발, 그리고 사자의 입으로 이 적그리스도의 이미지가 그려지고 있는데, 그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결국은 어떤 포악함, 어떤 잔인함, 그리고 인간적인 어떤 권세를 의미를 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이 네 생물의 이미지 중에서 사자는 그 그리스도의 왕권을 상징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송아지는 어린 양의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화해시키시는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죠. 그리고 인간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사건을, 그리고 독수리는 이 마지막 복음과 하나님의 심판 사역을 각각 상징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계시록 팔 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자, 요한이 본 이 네 생물은 앞뒤로 그리고 여섯 날개 전체에 눈들이 가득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계시록 오 장 육 절에 일곱 눈을 가지신 성령의 사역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여지죠. 성령은 완전수 칠로 표현된 눈들을 소유하고 계시는데, 이러한 모습은 뭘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온 땅을 감찰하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 관한 모든 것들을 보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눈을 의미를 하고 있죠. 동시에 사탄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또 성령의 완전하신 능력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성령님의 전능성과 감찰하는 기능은 네 생물의 수많은 눈들을 통해서 어, 역사하고 있다고 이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네 생물의 기능은 결국은 어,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 땅의 교회 공동체가 사탄의 왕국을 대적하는 이 마지막 때의 거룩한 전쟁 사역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선지자적 능력으로 나타나고 있다고도 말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수의 전략들을 감찰하고 인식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척경이기 때문이죠. 자, 이러한 눈, 이러한 눈은 사탄적인 이미지로도 사용되고 있죠. 바로 뉴에이지 운동이나 프리메이슨 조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 외눈, 천리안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탄적인 그 외눈의 상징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적인 능력과 네 생물의 감찰 기능을 모방한 사탄적인 상징이라고 우리가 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환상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두루마리를 읽으면서 일 세기 소아시아 일곱 교회들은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었다고 보이시죠. 왜냐하면 성령님은 일 세기 소아시아 교회들이 경험하고 있었던 그 고통스러운 현실을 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는 대적의 움직임, 그 전술 전략들도 이미 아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뭡니까? 궁극적인 거룩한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도와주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이 마지막 시대의 영적 전쟁에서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한은 천상의 존재들이 네 생물들이 하나님의 보좌를 지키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기능을 또 설명하고 있는데 그게 뭐죠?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 사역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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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자, 원래 이 찬양 사역, 사역은 누구한테 주어진 거죠? 에스겔 이십팔 장을 읽어보시면 바로 타락한 천사 루시퍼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찬양을 네 생물들이 지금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생물들의 날개는 여섯, 어, 여섯 날개로 나타나 있는데 이 모습은 어디서 발견할 수 있나요? 바로 이사야 육 장이죠. 이사야 육 장에서 동일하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렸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렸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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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이 충만하도다 하더라. 자, 우리가 이제 창세기 삼 장을 거슬러 올라가서 읽어보시면 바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으로부터 추방된 후에 하나님은 케루빔, 바로 그룹 천사로 번역되어 있는 단어죠. 케루빔과 화염검을 보내셔서 바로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하시죠. 에덴 동산 안에 있는 생명나무로 접근하는 길을 차단을 하고 계십니다. 이 케루빔은 나중에 모세가 지은 성막의 구조물 중 어디에 나타나 있나요? 휘장에 그 모습이 새겨지고 있죠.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입니다. 그리고 이 법궤 뚜껑인 속죄소에 날개를 잇대고 마주보고 있는 두 천사의 모습으로 등장이 되어지고 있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솔로몬 성전에서도 그 모습이 그려져 있죠. 열왕기상 육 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케루빔은 어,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 가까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보좌를 수호하는 특별한 계급의 천사들로 소개가 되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요한이 보좌 주변에서 목격한 네 생물을 바로 이 케루빔과 동일한 존재로 간주해도 그렇게 틀린 것은 아니라고 어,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보좌 주변의 모습을 기술할 때 따로 케루빔을 어, 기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네 생물이 보좌 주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은 크게 세 가지죠. 첫 번째가 뭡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두 번째는 뭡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세 번째는 뭡니까? 다시 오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사야 육 장 같이 세 번이나 반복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찬양은 역설적으로 세상의 죄악과 전쟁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전능하신 이 The Almighty는 요한계시록 일 장 팔 절의 전능자라는 단어와 마찬가지로 만군의 하나님을 나타내죠. 하늘과 땅의 군대를 다스리시는 전쟁하시는 하나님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과거와 현재 역사를 다스리시며 궁극적으로 다시 오실 하나님은 장차 재림 사건을 통해서 죄악된 세상과 사탄을 완전히 멸하심으로써 바로 종말론적 거룩한 전쟁에 있어서의 궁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이죠. 바로 요한계시록 십구 장의 백마를 타시고 천군, 천군의 군대들을 이끌고 오시는 거룩한 전사로서의 예수님 모습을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읽어보시면 뭐예요? 다시 오시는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 영원한 새 예루살렘을 기업으로 주실 Divine King, 신적 왕, 그리고 교회 공동체의 영원한 신랑으로 오실 것이 예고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러한 하나님을 네 생물이 찬양했을 때 보좌 앞에 이십사 장로는 어떻게 해요? 자신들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내리, 어, 드리면서 다음같이 화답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이죠. 우리 주 하나님이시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자, 요한계시록 사 장 십일 절에 나타나 있는 찬양은 모든 피조세계의 창조와 그 존재 이유가 오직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하는 것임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땅은 인간의 죄로 인해 고통하고 있죠. 그리고 사탄과 악의 권세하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거룩한 전쟁과 심판을 통해서 반드시 뭘 회복하실 거예요? 바로 창조세계, 피조세계를 회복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일 절에서는 바다로부터 이 악의 권세로 상징되어 있는 이 묵시적 바다로부터 종말론적 짐승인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십일 절에는 땅에서 뭐가 나와요? 거짓 선지자가 나오죠. 그래서 세상을 지배하지만 요한계시록 십 장에 권세 있는 천사가 하늘과 땅을 밟는 권세를 가지고 작은 책을 선포하는 행위를 통해서 뭡니까? 마지막 때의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을 이루실 것이 예고되고 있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단순히 재앙적 심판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핵심적인 메시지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한 우주적인 회복을 선언하고 있다고 하는 거죠. 새로운 창조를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를 예언적으로 선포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의 모든 신자들은, 저와 여러분은 그 영광스러운 회복의 역사에 언젠가는 동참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저는 뭐라 어떤 신학을 핵심적으로 담고 있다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희망의 신학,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의 신학을 노래하고 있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피조물들이 주님 앞에서 찬양했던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성부 하나님과 성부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실 성자 예수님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 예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경배와 감사를 드립니다. 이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장차 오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마라나타, 속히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